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지리 외국인 이주자의 증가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외국인 근로자와 결혼 이민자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일단은 외국인 이주자라고 해서 외국인들이 어떻게 우리나라에 많이 들어오게 되었냐면, 세계화가 되면서 우리가 개방을 하니까 외국인들이 들어오게 된 거죠. 어, 외국인들은 주로 국내 취업이나 유학 아니면 국제 결혼을 통해서 일을 하러 오거나 공부하러 오거나 결혼하러 오거나 이런 식이 가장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주 유형을 보면 어, 외국인 근로자, 일하러 온 사람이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 결혼 이민자, 그리고 유학생 순으로 이렇게 이어진다고 합니다. 출신 국가별 비중을 보면요. 한국계를 포함해서, 그러니까 조선족을 말하는 거죠. 중국에서 온 사람들이 가장 압도적으로 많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좀 왔다 갔다 하는데 최근에는 미국에서 온 사람들도 많아졌고, 그 다음 베트남, 타이, 필리핀, 주로 동남아시아에서 우리나라로 취업을 온 어, 이주자들이 많다. 이렇게 중국과 동남아시아계가 많구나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분포를 보면요. 외국인 근로자들은 주로 왼쪽에 지도를 보면 수도권이나 아니면 영남권에 많이 분포를 합니다. 또는 충청권이에요. 그래서 수도권과 충청권 그리고 영남권, 이 세 지역의 공통점은 뭐죠? 바로 대규모 공업지대라는 것이죠. 수도권이야 뭐 우리나라의 최고의 공업지대고, 충청권과 이 영남권은 공, 중공업이 발달했잖아요. 그죠? 공업도시들이죠. 수도권과 충청권 그리고 영남권 요런 데에 많다. 자, 해보면 이렇게 정리해보면 수도권 그리고 영남권 요쪽에 비율이 많다. 뭐 충청권은 수도권이랑 비슷하니까 같이 이렇게 쳐서 요쪽 지역에 많이 나타나는 지도를 보면, 아, 요거는 외국인 근로자 관련된 얘기구나. 외국인 두 개의 지도를 비교하면서 요렇게 줄 때는 요렇게 수도권이나 공업도시들 쪽에 많으면 이제 요거는 일하러 온 사람들의 비율이구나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외국인 근로자들이 주로 제조업이나 아니면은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대도시나 이런 공업도시들에 많이 분포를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결혼 이민자들 같은 경우에는 주로 촌락에 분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결혼 건수 자체는 어, 최근에 감소 추세에 있지만 어쨌든 촌락에서 많이 결혼을 하기 때문에 국제 결혼을, 그리고 촌락에서는요, 그 젊은 결혼 적령기 여성들이 그 다른 지역으로 이제 유출되는 비율이 많아서 여성 비율이 되게 낮습니다. 해서 유형을 보면 외국인 여성과 그 다음에 한국인 남성의 비율이 높게 나타납니다. 결혼 이민자의 비율은 그래서 이쪽에 경북 내륙 지역이나 강원도의 촌락 지역, 그 다음에 이쪽에 평야나 이쪽 농어촌 지역에 주로 촌락 지역의 비율이 높게 나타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국제 결혼은 좀 자세히 보면 그 결혼을 하는 횟수, 건수 자체는 도시가 당연히 촌락보다 높아요. 왜냐하면 도시 인구가 촌락보다 훨씬 높으니까. 하지만 그 안에서 각각의 행정구역만 본다면, 즉 그 지역 안에서의 비율을 본다면 도시보다 촌락이 더 높게 나타난다는 겁니다. 자, 이 지도는 지금 이 비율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해서 지도를 잘 살펴보시고, 자, 비율은 촌락이 더 높다. 왜? 촌락 쪽에 결혼 적령기의 여성들이 많이 인구 유출이 되었기 때문에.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볼 것은 외국인 근로자들이 주로 과거에는 저임금 노동력으로 많이 들어왔지만 최근에는 연구개발이나 대기업의 뭐 국제 금융회사 요런 데 쪽에 고임금 전문직 종사자들도 많이 들어오고 있다. 해서 미국 인구가 이제 많이 들어온 것도 그런 이유로 볼 수가 있겠죠. 지금 이게 압도적으로 높다 이것이 아니라 요렇게 요 사람들도 증가하는 식으로 변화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이주자, 외국인의 증가, 이것을 외국인 근로자와 그 다음에 결혼 이민자로 나누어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